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을 용서하러 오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41번째 생일을 기념하여 신부님이 41의 선물을 준비했어. 그래서 졸업동에서 추첨을 해서 주도록 할게요. 이준서, 김진호, 김태민, 정승우.
근속상 수여가 있겠습니다. 상장 제2025년 76호 장기 근속상 20년. 위 직원은 우리 법인이 설치 경영하는 학교에 장기간 근속하셨으므로 개교 41주년을 맞이하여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이 상장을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리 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